오늘 새생명축제 전교인 총동원 주일, 예배 회복의 날로 지키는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환한 얼굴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드림이 축복입니다. 한번 인사하실까요? 예배드림이 축복입니다. 예배드림이 축복입니다. 우리 예배자를 힘써 지키시는 우리 대치동교회 모든 가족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만남과 대화가 그 주된 내용을 이루고 있는데요. 예수님 하루는 이 사마리아로 들어가셨습니다. 이 수가란 동네에 도착하셔서 이 육신이 피곤하셔서 좀 쉬고 계셨을 때 어, 그때가 바로 여섯 시였다고 사도 요한은 육 절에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도 요한이 시간을 따로 기록한 이유는 그때에 물을 길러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 때문이었습니다. 유대인 시간법으로 계산하면 여섯 시는 지금의 우리 정오 열두 시를 가리키는 시간입니다. 일반적으로 여인들은요, 햇볕이 따가운 이 정오 시간에 물을 기르러 오지 않습니다. 왜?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선선한 때 여인들은 무리를 지어 우물을 길러 오는데 사마리아 여인은 홀로 왔습니다. 정오 시간에 혼자 물을 기르러 왔다는 것은 이 여인은 사람들로부터 소외를 당하거나 아니면 스스로 자신을 사람들로 격리시키는 안타까운 형편에 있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때 주님은 여인에게 말을 건네기 시작합니다. 칠 절입니다. 물을 좀 달라. 사람들은 여인을 소외의 대상으로 여겼지만 주님은 그 여인을 인격체로 대하며 물을 주제 삼아 대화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물었습니다. 유대인 남자 당신이 왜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 하느냐 물었을 때 주님은 드디어 생수에 대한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주님의 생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데, 사람들이 마시는 물은 또 다른 목마름을 불러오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라는 복음을 십사 절에서 선포합니다. 십사 절 말씀이 복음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주님은 그 여인에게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다섯 명의 남자를 거쳐서 여섯 번째 남자와 동거 생활을 하고 있는 그 여인에게 주님은 복음을 전하시며 이제 예배와 관련된 말씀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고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한다는 이 여인의 말에 주님은 예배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은 지금도 영과 진리를 다하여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를 찾으신다고 오늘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결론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나는 예배자입니다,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데요. 첫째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기 위해 찾아오셨다고 사도 요한은 이 첫 번째 복음을 전합니다. 사 절 보시면 사도 요한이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지나가는 장면을 주목해 보고 있어요. 왜? 유대인 출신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지나가신다? 그 당시로서는요, 파격적인 행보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렇게 불렀어요. Samaritans, 이 경멸의 대상으로 불렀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중심지였던 사마리아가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정복당했을 때 앗수르 왕은 혼혈 정책을 폈어요. 혼혈 정책이 뭡니까? 피를 섞는 정책이에요. 이 피를 섞는 혼혈 정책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렸고요, 유대인들은 그들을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했어요. 역사적 배경을 생각하면 유대인 출신 예수님이 사마리아로 들어가는 자체가 파격적 행보인데, 더군다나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는 그 자체가 사도 요한에게는 문화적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여인에게는 문제가 많았어요. 사마리아 여인으로 알려진 이 여자는요, 본문의 이름조차 등장하지 않는 소외된 여인이었습니다. 뜨거운 태양이 비치는 팔레스틴 땅에서 정오 시간에 물을 혼자 기르러 나온다. 사람들로부터 소외당했던지 아니면 스스로 사람들로부터 격리시켰던 여인이었습니다. 왜 그러냐? 부정한 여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 여인의 형편을 알고 계셨어요. 십팔 절 보시면 정확하게 찌르시잖아요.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님을 내가 알고 있다. 다섯 번의 결혼과 실패, 그리고 여섯 번째 다른 남자와 동거 중인 이 여인, 요즘 말로 전문 용어로 말하면 능력 있는 여자죠. 하지만 그 당시로는 부정적인 여자입니다.
사도 요한은 모든 것이 불편했어요. 유대인 출신 예수님이 굳이 사마리아로 들어가는 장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시작하는 주님의 모습이 이 사도 요한에게는 모든 것이 불편했어요. 그런데 얼마를 못 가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사마리아로 들어오신 이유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로 들어가신 이유, 그 여인에게 물을 달라 하시며 대화를 시작하신 이유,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물을 주제 삼아 대화를 시작한 주님은요, 이제 생수에 대한 말씀을 그 여인에게 들려주시는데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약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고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하나님께서 주고자 하시는 선물이 생수임을 말씀하신 주님은 세상 사람들이 마시는 물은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다고, 또 다른 인생의 갈증을 불러올 뿐이라고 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를 것이다. 이 물, 이 물, 여인이 매일마다 깃는 물이었습니다. 이 물, 순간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지만 영원한 갈증은 해결할 수 없는 물이었습니다. 이 물, 사람들이 반복하여 길어야 되는 물이었고 영원한 만족을 줄 수 없는 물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여인의 문제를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다섯 남자를 거친 이 여인의 인생은요, 터진 웅덩이 그 자체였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의미심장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함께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다. 여인의 삶, 터진 웅덩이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다섯 남자의 품을 거쳐왔지만 평안한 삶을 살지 못했고 삶의 만족이 없었어요. 이제는 여섯 번째 남자와 새로운 동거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인생의 갈증을 느끼고 있을 뿐 이 여인은 터진 웅덩이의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터진 웅덩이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돈을 긁어 모아도 인간의 욕심이란 주머니를 채울 수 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 권력의 맛에 취해 있어도요, 그것은 결국은 인생의 목마름 해결할 수 없는 터진 웅덩이의 자리일 뿐입니다. 어떤 남자를 만나도 인생의 갈증을 해결해 못한 이 여인에게 주님은 드디어 생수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말씀이 궁금했어요.
무엇을 의미할까? 사도 요한이 기록한 말씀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수의 강에 대한 비밀을 풀 수 있습니다. 다 함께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뭐라고요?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께서 그 여인이 주고자 하시는 진정한 선물은 성령이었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구원의 반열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죄사함의 은총을 누리고 하나님 자녀됨의 특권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사마리아로 들어가신 이유, 그 여인에게 대화를 시작하시면서 말을 거신 이유는요, 이 생수의 복음, 이 생수의 복음을 전하심으로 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성령을 선물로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이 사마리아 여인의 만남을 기록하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인을 소외시켰어요. 그러나 주님을 일부러 찾아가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여인을 부정한 사람 취급했어요. 하지만 주님은 구원받아야 될 딸로 여겼어요. 사람들은 그 여인과 대화하는 걸 싫어했어요. 그러나 주님은 복음을 들려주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셨어요. 설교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만나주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져주지 않으셨다면, 성령님이 나를 찾아 믿음을 심어주지 않았다면 지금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와 십자가를 져주지 않으셨다면, 성령님이 찾아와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이 나를 위한 구원의 사건임을 믿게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우리는요, 터진 웅덩이와 같은 삶을 살고 있을 것입니다. 세상적인 것들을 아무리 쏟아부어도 만족할 수 없고 채워지지 않는 공허감과 허탈감 속에 우리는 지금도 또 다른 자극적인 것을 찾아 헤매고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와 만나 주셨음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영생의 축복을 누리고 있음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가 터진 웅덩이에서 벗어나 하나님 주신 은혜에 만족하며 성령과 행복한 동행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자를 열심으로 찾고 계신다고 이 사도 요한은 두 번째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이제 생수에 대한 복음의 이야기를 나누신 주님이 이 주제를 바꾸어서 예배와 관련된 대화로 이 말을 이어가기 시작하시는데, 여인은 주님에게 예배 장소를 문제로 제기했어요. 이십 절 봅니다. 우리 북이스라엘 조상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해 왔는데 당신들의 말은, 유대인들은 예배할 곳이 오직 예루살렘에만 있더이다. 장소 문제를 제기했어요. 이 문제를 이가 우리가 이해하려면요, 구약의 역사로 돌아갈 필요가 있었는데, 사마리아 사람들, 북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예루살렘이 아닌 왜 그리심산에 성전을 세워 예배를 해왔을까? 에스라로 시대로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에스라 사 장 일 절부터 보시면 사로잡힌 자들의 자손이 돌아왔어요. 이거는 유다 자손들이 바벨론 땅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칠십 년 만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뭘부터 하고 싶어 했느냐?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했어요. 그 이야기를 대적이 들었어요. 대적은 여기서 사마리아 사람들 가리키는 표현인데 다음 절 띄워주세요. 그 사람들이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말합니다. 우리도 너희와 함께 이 성전 건축에 참여하게 해달라. 우리도 너희처럼 하나님을 찾노라. 우리도 너희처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자 한다라 말했어요. 그 다음 구절이요. 스룹바벨 지도자입니다. 예수와 제사장입니다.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선을 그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 성전 건축에 참여하고 싶었는데 왜 스룹바벨은 허락하지 않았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무너뜨린 앗수르는 혼혈 정책을 고집했고요. 이방인의 피가 섞인 사마리아 사람들을 유다 자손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인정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해결책으로 주전 삼백이십이 년 그리심산에 자기들만을 위한 성전을 세웠고 지금까지 예배해왔어요. 하지만 유대인들은 신명기 십이 장 오 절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은 오직 예루살렘밖에 없다고 믿으며 예배를 지켜왔어요. 사마리아인이 여기서 장소의 문제를 제기하자 주님은 예배드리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릴 때가 올 것임을 이십일 절에서 선언했어요. 그리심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할 때가 올 것이다. 자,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 세 가지를 살펴보고 오늘 설교 마치겠습니다. 첫째는 십자가의 보혈입니다. 십자가의 보혈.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을 정통 예배로 인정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 것이 맞다고 믿으며 여기까지 왔어요.
주님은 여기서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중요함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에 대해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이렇게 직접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선언하셨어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기의 몸을 찢으셨던 것이고 그 귀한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다는 사실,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하는 자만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이 전하는 복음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대치동교회 가족 여러분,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림의 축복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는요 참된 예배를 드릴 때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삼 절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눈에 보이는 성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든 예배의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십사 절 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선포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 영이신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뭡니까? 영과 진리로, 영, 헬라어로 프뉴마, 성령을 가리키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성령의 감동하심 속에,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성령의 충만하심 속에 예배자들의 진실된 마음이 담긴 그 진리의 예배를 하나님은 지금도 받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소원합니다. 성령의 감동하심 속에 예배자들의 진실 담긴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자를 찾고 계신다고 이십삼 절 마지막에서 말씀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 찾다란 단어가 영어로 seek, 집요하되 찾아내다, 집요하게 찾아내다 이런 뜻입니다. 잃어버린 것을 성심을 다하여 찾을 때 성경은 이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열심을 다하여 찾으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배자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잃어버린 예배자들을 성심으로 찾고 계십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에이더블유 토저가 쓴 예배인가 쇼인가, Worship or Show, 이 좀 오래된 책입니다만은 읽어봤습니다. 그 책에서 제 가슴에 꽂힌 한 줄의 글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구원받았다는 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예배자로 세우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사람이 존재하는 이유이고 우리의 창조 목적입니다. 토저는 그 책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피조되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을 받았다. 교회 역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세움받을 때 존재의 이유가 있다. 하나님 우리가 사역자가 되기보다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서 토저는 그 책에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빚으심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찾아가신 이유가 뭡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사도 요한은 이 본문의 흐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물의 문제를 시작으로 생수에 대한 복음을 전하신 그 주님의 대화가 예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이 그 여인을 찾아가 복음을 전하신 이유, 그 여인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세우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그 여인을 찾아간 거룩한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성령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룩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세우기 위함인 것입니다. 어제 토요일 날 이 새생명 축제를 한 기도회에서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 주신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야 된다라고. 하나님 주신 즐거움이 예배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 자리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천국 가면 많은 것들이 없어집니다. 사역이 없어지고 전도가 없어지고 선교가 없어집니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배는 영원히 남는 것입니다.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지켜야 될 거룩한 사명임을 깨닫고 이 예배 자리를 힘써 지키시는 여러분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영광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을 예배자로 세워주시고 복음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이유, 예수님이 이 땅을 찾아오신 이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찾아가 믿음을 심어주신 이유는 구원의 목적이 끝이 아니라 바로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움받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깊이 간직하고 예배자를 힘써 지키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시기 위해 십자가에 버림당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예배자의 삶을 이어가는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동행하심이 오늘 들려주신 복음을 가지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자의 삶을 이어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며 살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 귀한 거룩한 결심과 우리 자녀들의 신앙과 우리가 섬기는 교회 공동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